더듬더듬 성경읽기 예레미야서 삼십 장에서 삼십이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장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을 따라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송사를 처리할 재판관이 없고 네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너를 사랑하던 자가 다 너를 잊고 찾지 아니하니 이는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많기 때문에 나는 네 원수가 당할 고난을 내가 받게 하며 잔인한 징계를 내렸도다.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바람처럼 악인의 머리 위에서 회오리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는 그의 마음에 뜻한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돌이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깨달으리라.
삼십일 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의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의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에서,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초소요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피곤한 시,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닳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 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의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셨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 시체와 재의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해설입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에서 삼십삼 장은 위로와 약속의 말씀을 모아놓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십 장 이 절에서 책에 기록하라고 한 말씀에서 이 책이 의미하는 것은 삼십에서 삼십삼 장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환난의 때가 오겠으나 그들을 구속한 멍에를 하나님께서 꺾으시며 하나님이 일으키실 왕 다윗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삼십 장 사 절에서 구 절. 유다 백성이 그들의 죄에 대해 하나님께 징계를 받음으로 당하게 될 상처는 아무도 치료할 수 없을 만큼 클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 그것은 마치 남편에게 버림당한 아내의 처지와 같을 것입니다. 십사 절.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자기 영광을 위하여 그들의 상처를 고치실 것이며 조상들에게 주셨던 땅으로 인도해 드리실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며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실 것인데 이는 자기 백성과 맺으신 언약을 새롭게 하실 것을 의미합니다. 이십이 절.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민족들을 향한 진노는 그 일이 성취되기까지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하나님은 그 조상들이 출애굽과 광야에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삼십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북이스라엘은 돌아오지 못하나 남유다는 다시 돌아와 옛 땅에서 먹고 마실 것입니다. 사 절에서 육 절. 이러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에브라임이 하나님의 장자됨에 기초하는데 여기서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 돌아올 유다 백성을 대표합니다. 칠 절에서 구 절. 하나님은 이제 그들의 심령이 물된 동산 같게 하시며 근심이 다시 없게 하실 것입니다. 십이 절. 하나님은 그 은혜로 당신의 백성들을 만족하게 하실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라헬이 자식이 없어 울고 위로받기를 거절했다라는 말씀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일 수 있습니다. 십오 절. 라헬은 야곱의 사랑을 받았으나 자식이 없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멸망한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두 지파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사라진 것에 대한 슬픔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바벨론에게 짓밟히나 슬퍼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결국 그들에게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본문의 라헬에 대한 언급은 예수님 당시 베들레헴의 많은 어미들이 자식을 잃은 불행을 당했을 때 인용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예수님 당시 이 구절은 학대를 당하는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속담으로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에브라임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이키게 하신 후 뉘우치고 교훈을 받은 후에 자책합니다. 십구 절. 그리고 자신이 받은 징계가 유익했다고 합니다. 십팔 절. 하나님은 이제 처녀 이스라엘에게 돌아오라고 하시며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고 하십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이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 일어날 것. 여기서 남자는 아내가 다시 사랑으로 포옹해 오기를 기다리시는 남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다시 복을 누릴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셨던 것처럼 이제 깨어서 그들을 세우고 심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그들은 모두 부모의 죄가 아니라 자기의 죄로 인하여 벌을 받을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때에는 그들과 새로운 언약을 맺으실 것입니다. 삼십일 절. 이 언약은 광, 광야에서 조상들과 세운 언약과 다릅니다. 삼십이 절. 하나님의 법을 돌판이 아닌 마음판에 기록하여 그들로 파할 수 없게 하는 확실한 언약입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이 언약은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의 완성과 함께 성령을 부어주셨을 때 이루어졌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에서 십팔 절. 하나님의 약속의 성실은 해와 달의 규정이 폐하여지지 않듯 아무도 하늘을 측량하고 땅 아래를 측량할 수 없듯 확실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약속을 주십니까? 왜 이런 은혜로운 말씀을 주시나요? 왜 하나님은 약속 없이 행하시지 않으시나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심을 우리에게 알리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미래가 암울해 보일지라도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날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의 완성 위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십자가 사건에서 목도한 자들입니다. 더욱 그 약속을 신뢰함으로 힘을 얻으십시오. 삼십이 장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열여덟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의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성에, 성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무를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십칠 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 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주는 책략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셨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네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귀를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해설입니다.
예레미야는 왕궁 시위대 뜰에 감금되어 있는데 이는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할 것을 예언한 것이 시드기야의 귀에 거슬렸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 이때 하나님은 선지자에게 고향에 있는 숙부의 땅에 대한 기업을 물을 것을 명하십니다. 칠 절. 이는 친척이 재정적 어려움으로 가족의 기업인 땅을 잃게 되었을 때 그와 가까운 친족의 순서를 따라 그 가족이 기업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대신 땅을 사주는 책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예언된 상황에서 보자면 내일이면 나라가 망할, 망할 텐데 숙부의 기업을 무르는 것과 같은 일은 무의미해 보입니다. 예레미야는 숙부의 기업을 물으려면 돈을 지불하고 숙부를 위하여 그 땅을 매입해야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증인을 세우고 증서를 써서 인봉하고 바룩에게 보존하게 합니다. 팔 절에서 십사 절. 하나님은 선지자로 하여금 이 무의미해 보이는 일을 하게 하심으로 유다 백성이 회복되어 고토로 돌아올 것이라는 징표를 주신 것입니다. 십오 절. 그러나 그는 기도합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전에 하나님이 하신 모든 위대한 일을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라고 하십니다. 이십칠 절. 하나님은 바벨론의 손으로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만 행했던 유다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 그러나 삼십육 절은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다시 모아 인도하실 것입니다. 삼십칠 절. 언약하신 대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며 그들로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삼십팔 절. 그들과 그 후손들에게 선을 베푸시는 일을 중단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그래서 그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을 일으키시며 그들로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기쁨으로 충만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시 고토로 돌아와 예레미야의 매매 행위에서 보여진 대로 멸망 전과 같이 매매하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은 중단되지 않을 것입니다. 비록 징, 징계를 앞두고 있는 유다라도 그것을 믿어야 했습니다. 징계도 환난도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나서 일어나지 않으면 변장된 하나님의 선하심일 뿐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은 오늘 언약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읽기 예레미야 삼십 장에서 삼십이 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